안녕하세요. 혹시 남자친구가 군대 가게 되었다면, 그래서 이걸 보고 계시다면 반갑습니다. 이제 저희 남자친구는 전역이 180일 맞나? 아무튼 이렇게 남았고요. 아직 상병 짬찌지만 제가 사실 곰신으로서 해볼 건 다 해봤거든요. 택배는 안 보냈고 뭐 면회도 가봤고 각대봉투 당연히 써봤고 아무튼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뭐 저도 그렇게 제가 곰신을 할지도 몰랐고 할 생각도 없었고 왜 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. 하지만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